안녕하세요, 블랙퀸입니다. 오늘은 제가 주문한 다육이들이 많이 도착했어요. 그 중에 어, 이렇게 화분에, 화분 어떤 화분이냐면 이가 화분이라고 되어 있어요. 이가 화분이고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서 네, 우선 가벼워요. 무게는 되게 가볍고, 네, 그리고 가격도 그렇게 비싸진, 비싼 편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우선 깔망을 우선 깔망 여기다 놓고요. 오늘은 요거, 아이고 아이고, 자두라는 아이를 심어보려고 해요. 자두 수입품이고요. 그래서 수입품이고, 그래서 이걸 한번 식재해 보려고 해요. 여기 뿌리가 가늘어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와, 여기도 새꾸가 나오는 거 보이세요? 새꾸 나오고 있고, 이렇게 하엽은 좀 정리해 주시고, 여기 실뿌리 나와 있죠. 그래서 얼른 심어줘서 빨리 심어줘야 실뿌리도 잘 자리 잡고 가을에 봄에 너무 이쁘, 봄에 너무 이쁜 아이로 변신할 것 같아요. <gasps> 와, 여기도 와, 하엽을 정말 잘 떼어야 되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거 자, 굵은 만사로 먼저 예, 채워주고요. 배수가 잘 되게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배합토를 집어줍니다. 어, 그 밭에 썼던 거를 제가 아직도 쓰고 있어요. 써가지고 와, 좀 많죠? 흔들어, 흔들어주면 됐고요. 그러고서 먼저 하엽을 좀 정리 좀 해줄게요. 뿌리가 좀 얇아요. 그래서 하엽을 정리를 어느 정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아, 오늘 날씨가 너무 뜨거워요. 완전 여름 날씨 같아요, 진짜. 이게 완전 뿌리가 자리 잘 잡히면 엄청 엄청 예쁠 것 같아요. 지금 여기 자구 나오는 것만 해도 엄청 많아요. 보이는 것만 해도. 와, 진짜 예쁘죠, 진짜. 이렇게 얘를 한번, 여기가 앞이니까 이게 돌아가니까 손바닥에 또 흙을 좀 더 채워줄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흙으로 이렇게 뿌리가 속으로, 이게 뿌리가 안 나도 흙 냄새를 맡고 뿌리가 잘 나오는 경우가 있대요. 언니들이 옛날에 들은 얘기가 있었거든요. 어, 이렇게 하면 흙 냄새를 맡고 오히려 더 뿌리가 더 빨리 나올 수 있다고 얘기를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넣어서 굵은 마사로 고정시켜주면 될 것 같아요. 굵은 마사로 빈틈없이 이렇게. 와, 깨끗해졌다. 짜잔, 완성이 됐어요. 그다음에 이렇게 털어주고요. 먼지 같은 거 또 그러면 더 깔끔해져요. 깔끔해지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이십구일 이렇게 이렇게 적어놓고 이렇게 딱 놓으면 식재 끝! 이상입니다. 예쁘게 보이나요? 짜잔. 예쁘게 깔끔하게 분갈이 된 거 맞죠? 아, 너무너무 이쁘네요. 이것도 크는 모습을 또 구독자님들과 함께 한번 관찰해 보아요. 알겠죠? 이상 블랙퀸이었습니다. 와, 이번에는 또 원종 라라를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보이세요? 원종 라라고요. 이거 뒤에 이렇게 목대가 이거 왠지 이거는 떨어, 떨어뜨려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너무 가늘어서. 하엽 정리하고 식재하도록 할게요. 돼요. 어, 이제 뜨거운 햇빛은 어느 정도 좀 지나갔어요. 어우, 아까는 진짜 너무 뜨거워서 아, 얼굴도 까만데 더 까매지는 것 같아요. 원종 라라도 참 이쁘다고 얘기를 들었거든요. 근데 저는 키워본 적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남편이 이제 그만 좀 주문하라고 잔소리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이거는 설날에 주문한 거였거든요. 근데 배송이 어, 지난주 왔는데 제가 이 킵장에 오늘 일요일날 오게 돼서 남편한테도 이거 그 전에 주문한 거라고, 지금 최근에 주문한 게 아니라고 말을 해주었죠. 그랬더니 그러냐. 근데 한 박스 더 와야 돼요, 사실은. 근데 나 이 지난주는 좀 추웠잖아요. 그래가지고 그쪽 매장에서 제가 이제 진짜 이쁜 거 주문한 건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그거 오면 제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정말 정말 제가 명절 스트레스를 그걸로 좀 푸는 것 같아요. 지금 킵장에 있는 언니가 임영웅 엄청 좋아하는 팬인가 봐요. 그래서 임영웅 노래를 오늘 언니, 언니 감성에 맞게 지금 틀어놔서 듣고 있어요. 저도 미스터트롯 원 할 때 참 좋아했던 임영웅인데 어, 너무 좋아요. 요즘 불타는 트롯맨, 뭐 황영웅도 엄청 인기 있고 그렇잖아요. 영웅이라는 이름이 들어가는 사람들은 참 노래를 잘하나 봐요. 그쵸. 이게 떨어질까봐 조심조심 하다 보니 <gasps> 오, 사고 안 치게 조심해야겠죠? 그다음에 이게 분갈이 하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처음엔 저도 겁을 내서 어, 언니가 해주세요 라고 했던 건데 요즘은 이제 어, 이, 하다 보니까 또 편하고 또 쉽고 그리고 또 제가 원하는, 원하게 하다 보면 실력도 늘잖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하엽 띄는 기술은 아직 많이 더뎌요. 제가 심은 지 얼마 안 되니까 하엽이 좀 잘 안 생기잖아요. 그리고 하엽 띄는 그 기술은 좀 아직은 서툴른데요. 그래도 아 이거 띄는 게 낫겠죠? 뛸까요? 말까요? 하엽 정리할 동안 안 떼어지면 그냥 그대로 집어넣는 거고요. 오, 안 떨어졌네. 네, 하엽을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가 됐어요. 그쵸? 이렇게 해서 한 곳으로 이렇게 모아놔서 이렇게 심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심어볼게요. 는 아직 아예 안 났어요. 이것도 똑같이 이가분이라는 거 분에 이거 깔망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굵은 마사로 배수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배합토로 오늘 언니들이 출근을 많이 안 했어요. 주말이라 그런지 언니들이 많이 없어요. 음, 굵은 마사도 많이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된 상태에 화분이 좀 큰 감이 있죠. 이게 여기가 앞이니까 네, 어느 정도 채워졌고요. 이제 굵은 좀 마사로 마무리를 지을게요. 원종라라.
네. 이게 원래, 이게 원래 앞이었나? <laughs> 그쵸? 이게 앞인데 그냥 저는 이렇게 한번 해봤어요. 돌려볼까요? 어떻게 나오나요? 이게 원래 이게 앞인데 이걸로 앞으로 할 걸 그랬나 봐요. 살짝 돌려볼까요? 오, 잠깐만요. 다시 빠졌어요. 그래서 다시 어, 아직 뿌리가 하나도 안 나왔어요. 정말. 어? 또 삐뚤어졌네? 네, 이게 나을 것 같아요. 됐어요, 됐어요. 우와, 됐다, 됐다. 됐죠, 됐죠? 이게 훨씬 낫네요. 그쵸? 음, 이거 마무리 좀 더 해주고요. 이렇게 어설퍼도 그래도 이렇게 하면 또 실력이 늘고 또 자기만의 또 노하우가 생기니까요. 그쵸? 됐다. 네. 이제 자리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와, 완성! 그 다음에 또 날짜를 써볼게요. 짜잔. 이렇게 한번 써보고 꽂아주고 털어주고. 짜자잔. 잘했죠? 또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짜잔, 이렇게. 어? 이게 앞인데? 그쵸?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이런 푸미라, 푸미라 철화를 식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와, 여기 뒤에 보면 이렇게 뿌리가 없죠. 지금 아직 실뿌리는 안 났고요. 이렇게 지금 하엽 정리를 해주고 있고요. 푸미라 그 철화도 구하기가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요즘은 우리가 중국으로 수출하는 것보다 역수입으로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수입 들어온 거를 한번 키워보고 있습니다. 여기는 확실히 철화가 이렇게 엮여 있죠. 철화가 엮여 있고 쌩얼. 이게 여기에 이렇게 철화가 엮여 있는 거가 쌩얼로 풀리면 진짜 완전 자연군생 품이, 품, 푸미라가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철화에서 풀려야지 좀 멋진 자연군생이 되는 것 같아요. 요즘 이쁜 다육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쵸? 요즘은 창도 너무 이뻐지는 것 같아요. 제 눈에만 그런지 요즘 창도 너무 이뻐지고 다육이를 확실히, 확실히 예뻐져요. 확실히. 저는 뭐에 집중하면 좀 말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여기 다 부러졌네. 여기 그쵸? 부러졌어. 부러졌네. 오늘 저희 앞에 소매 쪽에 손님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예, 다이 언니, 여기 언니, 매니아 언니에게 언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손님이 많아? 막 이랬어요. 그랬더니 임영웅 노래 틀어서 그래. 임영웅 노래 틀어서 손님이 많은 거야. 막 이러는데 <laughs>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내가 임영웅 너무 좋아하나 봐요. 제 생각에는 제가 방송에서 저희 킵장 그 저희 농장 그 방송했잖아요. 저희 매장. 그래서 손님이 많이 는 것 같은데, 그쵸? 아무래도 제가 방송이 요즘 조회수도 좋아지고 구독자도 조금씩 늘고 있고, 벌써 저요 오늘 아침에 쟀을 때는 칠십, 육십 얼마였거든요? 육십구 명인가? 근데 벌써 칠십 명이 넘었어요. 대박이죠? 와, 저 이러다 진짜 올해 목표 빨리 달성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이것도 엄청 색감이 빨개지는 아이로 알고 있거든요. 빨개지는 아이. 네, 빨개지는 아이로 알고 있는데 푸미라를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검색 좀 해봐야 되겠대요. 이게 잎장이 무른 거 보니까 물을 너무 많이 줘도 안 되는 아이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그쵸? 말끔, 말끔해졌죠? 뒤에도 이렇게 이 정도 하고요. 다시 이거 이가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식재를 처음에 화분에 왔을 때는 어 이거 뭐야 라고 했는데 식재를 해보니까 군생도 잘 어울리고 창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 이가분이 좀 괜찮네요. 음, 가격 대비. 오, 엄마야. 아, 또 사고를 쳤습니다. 아유. 네, 마사가 쏟아졌어요. 마사가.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배합한 거를 배합토로 넣고, 넣고. 내일이 월요일인데요. 월요일날 제가 오전에 직장에 잠깐 들려서 좀 정리 좀 하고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넣고, 이것도 지금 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여기 보면 뿌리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냥 올려놓으면 될 것 같아요. 아직 뿌리가 안 난 상태라서 이렇게 올려놔도 좀 될 것 같아요. 균형 맞았나요? 이렇게 더 뿌리가 잘 나올 수 있게 더 올려주고 됐어.
그 다음에 마사로 예, 균형이 좀 약간 삐뚤죠. 이 자체 화분 자체가 여기는 높고 여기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아요. 제가 이 이가분에 확장한 거를 다 영상은 담지 못했는데요. 그래도 이가분에 총 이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다섯 개 정도 오늘 와서 심, 식재를 했는데요. 한번 식재한 거 한 방에 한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마무리 짓고요. 그 다음에 날짜, 이거는 푸미라 철화예요. 이렇게, 이렇게 날짜를 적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뾱뾱이로 다시 한번 마무리 해주고요. 짜잔! 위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식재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식재한 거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